나도 오늘 이렇게 잘지 몰랐어. 대체 왜 이렇게 잠을 많이 자는 걸까? 뭐가 문제일까? 위지력 문제겠지? 아, 근데 또 일정 있으면 잘 일어나는 거 보면은 위지박약이 맞는 것 같아. 뭔가 일정이 있어야만 일어나고 일정 없으면 어차피 오늘 일정 없으니까 하면 자는 것 같아. <laughs> 잘 일어나요? 응. 봐봐, 10시 방송 일정 맞춰서 일어나잖아. 지각했잖아. 그건 콤프라이트가 잘못했다. 뭔 소리니 그건 또. <laughs> 안 되겠다. 콤프라이트 불매운동 해야지. 죄송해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저 사람이 그렇게 선동했습니다. 아, 진짜 근데 잠 너무 많아. 잠 줄이는 방법 알게 되면 공유해주면 그거 나도 필요한데. 야 님들아, 어떻게 하면 잠 줄일 수 있음? 잠이 많은 거의 원인이 뭘까? 진짜 궁금하긴 하다. 잠 많은 원인. 잠이 너무 많아요. 원인부터 파악해요. 좋은 글이다. 보자. 잠은 인간의 건강과 활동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회복을 촉진하고 인지기능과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하루 9시간 이상, 청소년의 경우 하루 10시간 이상, 어린이의 경우 하루 12시간 이상을 자면은 과도한 수면으로 정의합니다. 어라? 나는 어디에 들어가도 과도하네. 님들도 9시간 이상 자면 과도한 수명이래요. 일단 원인이 영유아는 14시간에서 17시간을 자는 반면 성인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수면을 필요로 합니다. 일부 노인들은 과도한 졸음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응애, 나 평범함. 우리가 약간 규칙적인 삶을 봤을 때 8시에 아침 먹고, 그치? 1시에 점심 먹고, 그치? 그 다음에 7시에 저녁 먹고, 그치? 한 11시에서 10시에 자는 거잖아? 아, 근데 어떻게 밥 먹고 4시간 뒤에 잠. 나 그럼 언제 자라고? 뭔 소리니 그게? 아니 그렇잖아. 그건 나 이제 방송할 때 존다. 난 일단은 방송이 10시인 이상 나한테 일찍 일어난다는 그건 없어. 선택지가 없어. 원래 졸잖아. 그렇게 자주 안 졸아 씨. 이게 사람이 일어나고 2시간 뒤부터가 가장 활발하고 뇌가 잘 일할 때래요. 효율이 좋대요. 공부나 일이나. 그러니까 나는 10시에 일을 하니까 저녁 8시에 일어나는 게 효율이 좋다. 그치? 그래. 아, 아무튼 일찍 일어나는 건 없잖아요. <laughs> 글척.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는 건 없지. 글척. 왜 학교에서도 어차피 <laughs> 내가 그게 있어. 제가 밥 먹고 바로 눕는 거에 대한 소화 불편함이 1도 없어요. 더부룩하거나 막 속이 안 좋다거나 체하거나 그게 전혀 없어요. 밥 먹고 바로 누워도. 그래서 되게 그런 소 같은 인생을 살았다 보니까 아직 젊네. 맞죠? 젊죠? 05년생인데. 그래서 맨날 그냥 밥 먹고 자고 그랬단 말이죠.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있군요. 몇 명을 매기는 거지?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있군요? 읽은 건 너잖아. 아예 원래 저는 맨날 채팅 치면 읽는 걸요. 내가 니네 채팅 얼마나 잘 읽어주는데 솔직히 나만큼 잘 읽어주는 스트리머 많지 않을걸? 아닌가? 아님 말고. <laughs>